안녕하세요. 스마트폰 초급 한규현 강사입니다. 스마트폰 초급 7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1대1 채팅하는 방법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 화면에서 모든 앱 보기 하시고 카카오톡 찾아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카오톡을 누르시면 이렇게 모든 친구들 또는 대화했던 친구들이 이렇게 보이실 건데, 어디를 누르시냐 하면 하단에 있는 맨 앞에 사람 모양 찾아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 모양이 친구 목록, 내 폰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카카오톡 친구들 목록을 보이게 하는 겁니다. 자, 사람 모양 누르시고, 사람 모양 누르시면 이렇게 쭉 내 스마트폰에 있는 친구 목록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내가 지금 연습으로 카카오톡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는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눌러주시고, 자, 누르시면 이렇게 상대방의 큰 뒷 배경화면과 카카오톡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 있는 프로필 사진이 보일 겁니다. 자, 선택한 분이 친구가 맞으면 1대1 채팅이라고 되어 있는 곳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1대1 채팅. 자, 1대1 채팅을 누르시면 하단에 이렇게 하얀 박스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지금 자판이 안 올라와 있기 때문에 요 하얀 박스 입력창을 빈 하얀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판이 이렇게 올라오죠. 네, 자판이 올라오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내가 보낼 메시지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입력이 다 됐으면 옆에 비행기 모양 있죠? 비행기 모양, 노란색 위에 까만 비행기 모양, 요게 전송 버튼입니다. 전송. 자, 비행기 모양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르시면 이렇게 내가 지금 작성한 메시지가 전송이 됐습니다. 자, 메시지 옆에 보면 숫자가 1, 노란색으로 숫자가 1 이렇게 표시가 돼 있기도 하고 1이 없고 시간 오전, 오후 몇 시 몇 분에 이렇게 전송이 됐다, 이렇게 표시가 될 겁니다. 자, 내가 보낸 메시지 옆에 숫자로 노란색으로 1이 있으면 상대방이 아직 내 메시지를 확인 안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1이라는 숫자가 없어졌으면 상대방이 내 메시지를 확인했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메시지 옆에 1이라는 숫자는 상대방이 확인했는지 안 했는지를 표시하는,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카카오톡 이미지 보내는 방법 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홈 화면에서 모든 앱 보기 그리고 카카오톡 눌러주시고, 어디로 가라고 말씀드렸죠? 친구 목록 하단에 있는 사람 모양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사람 모양 누르시고 내가 사진을 보내고 싶은 친구 한 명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택이 됐으면 아까 마찬가지로 잘 확인하시고 내가 선택한 친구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1대1 채팅, 1대1 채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1대1 채팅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올 텐데, 조금 전에 메시지를 보낼 때는 흰 박스, 메시지 창 입력하는 흰 박스를 누르셨는데 지금은 사진 혹은 동영상을 보낼 거기 때문에 요 메시지 입력하는 창 맨 앞에 보면 플러스 모양이 있으실 겁니다. 플러스, 조그맣게 플러스 모양이 있는데 잘 찾으셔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잘 찾으셔서 눌러주시면 여러 가지 또 기능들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 중에서 앨범이라고 돼 있는 거 혹은 갤러리라고 돼 있는 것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앨범 혹은 갤러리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르시면 사진들이 보이실 건데, 사진들이 보이시는 분은 선택하시면 되는데 사진이 보이지 않고 이렇게 전체라고 되어 있는 메시지 창이 나오면 전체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전체라는 메시지 박스가 보이시는 회원님들은 전체라는 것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진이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사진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갤러리 안에 있는 모든 사진이 보입니다. 사진은 카카오톡에서는 30장까지 한 번에 전송 가능합니다. 한 번에 30장까지 전송 가능합니다. 요즘 나오는 최신 폰들은 이 제한 없이 보내지기도 하는데 대부분은 30장까지 한 번에 전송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전송할 사진을 이렇게 누르시면 첫 번째 선택한 것이 1 이렇게 하고 활성화가 되고, 두 번째 선택하면 또 2 이렇게 활성화가 되겠죠. 지금은 연습하는 거니까 하나만 선택합니다. 하나만. 하나를 선택하면 상단에 이렇게 조그맣게 첨부가 됐다고 조그만 사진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면 이 사진이 내가 지금 선택한 친구에게 전송해도 되는 사진이다. 그러면 다시 한번 잘 확인하시고 전송을 해야 될 겁니다. 자, 특히 사진을 전송하실 때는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사진이 한번 전송이 되면 절대 지워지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지우기 전까지는 절대 지워지지 않으니까 이 사진을 받을 친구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전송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이 됐으면 이렇게 노란 1 이렇게 표시된 걸 확인하시고, 조그만 상단에 있는 첨부된 사진까지 확인하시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전송. 자, 사진을 선택하시고 전송을 안 누르시면 상대방에게 사진이 가지 않겠죠. 자, 전송 누르시면 메시지가 보내졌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사진이 가고 언제 보냈다, 그리고 옆에 숫자 1이 있거나 없거나 이렇게 표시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사진이 전송되고 시간이 표시가 됐다. 그러면 전송이 된 겁니다. 전송이 성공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 링크 보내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홈화면에서 모든 앱 보기 카카오톡 눌러주시고, 자, 이번에는 사람 모양의 주소록이 아니라 대화창, 두 번째 있는 대화창 목록에서 친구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대부분은 카카오톡을 여시면 채팅창, 지금까지 채팅을 했던 그 친구들과 대화했던 사람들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이 중에서 링크 전송받은 채팅방이라는 것은, 링크라는 건, 자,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뭔가 메시지 정보가 있고 그 밑에 이렇게 주소 표시줄이라는 게 전송된 파일이 있는 거, 요게 링크 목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주소 표시줄입니다. 주소 표시줄. 자, 정보가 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날씨 정보인데 날씨 정보가 어디에 있다, 어디에 있는 정보를 우리 친구가 나에게 좋은 정보라고 보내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친구들 받은 목록 중에 요런 주소 표시줄이 있고 정보가 있는 메시지를 받은 것, 그 친구를 한 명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택해 주시면 마찬가지로 지금 보이는 화면은 저희 강의 화면이니까 요거와는 다르겠지만 글이 있고 이렇게 주소 표시줄이 있고 또 혹은 사진도 같이 첨부가 되고 뭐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있으면 자, 요 주소 표시줄이 있는 곳을 길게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길게, 길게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메시지가 보일 겁니다. 복사, 삭제 뭐 등등 보이는데 요 중에 전달, 우리는 내가 받은 링크 표시줄을 다른 친구에게 전달할 거니까, 보낼 거니까 전달이라는 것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전달. 전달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에 하단에 몇 명, 내가 자주 최근에 보냈던 친구들 몇 명만 이렇게 보이는데, 그 하단 위에 보면 막대기가 이렇게 3개, 이렇게 막대기가 3개로 표시되어 있는 거, 이게 친구 목록입니다. 전체 친구 목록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막대기 3개 찾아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르시면 모든 친구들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내가 지금 선택한 링크를 보낼 친구 한 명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에 선택하시면 노란색으로 이렇게 체크가 되겠죠. 자, 체크하시고 꼭 확인 눌러 주셔야 되겠습니다. 확인. 확인 누르시면 마찬가지로 전송이 됐고 내용과 주소 표시줄 등등이 전송이 됐고 날짜, 시간이 이렇게 보이죠. 그러면 전송이 성공된 겁니다. 자, 이제 내가 네이버나 다음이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한 좋은 정보나 혹은 친구에게 받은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이렇게 해서 링크를 보내주시면 친구들이 이 링크를 눌러서 유용한 정보들을 읽어보고 또 활용할 수 있겠죠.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해시태그 사용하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모든 앱 보기 카카오톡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대화창이 아니라 사람 모양 누르셔서 친구 목록, 사람 모양 친구 목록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쭉 나오는 친구 목록 중에 선택, 한 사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1대1 채팅 눌러주시고 1대1 채팅 눌러주시고 누르시면 하단에 메시지 보내는 박스, 하얀 박스 있었죠? 자, 플러스 버튼이 맨 앞에 있었는데 맨 뒤로 가면 샵 버튼이 있을 겁니다. 요걸 해시태그라고 합니다. 해시태그. 자, 샵 눌러보시겠습니다. 샵. 자, 샵 누르시면 이렇게 해시태그라는 샵이 맨 앞에 표시되고 그 다음에 글을 입력할 수 있도록 자판이 올라오죠. 자, 지금 연습으로 날씨 입력해 보시겠습니다. 날씨. 자, 연습으로 날씨. 자, 날씨 입력하시고 옆에 검색 버튼, 돋보기 모양의 검색 버튼이죠. 자판에 있는 검색 버튼 말고 날씨라고 입력한 메시지 창 옆에 돋보기 모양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돋보기 모양을 누르니까 뭐가 표시되죠? 날씨에 관한 정보들이 이렇게 나오죠. 날씨에 관한 정보들. 자, 내가 해시태그를 날씨로 했는데 다른 정보들 해시태그를 하시고 건강, 뭐 아니면 여행, 쇼핑 뭐 이런 것들을 하시면 그거에 관련된 정보들이 나오겠죠. 자, 날씨 이제 쭉 나왔습니다. 나오면 그 하단에 보면 카카오톡 메시지 모양이 있죠. 메시지 대화 말풍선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전송한 정보 옆에 숫자와 시간이 이렇게 나오죠. 마찬가지로. 자, 그러면 날씨에 관한 정보가 전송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친구에게 유용한 정보를 해시태그를 활용해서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모티콘 보내는 방법 배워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모든 앱 보기 카카오톡 눌러주시고, 자, 친구 목록 사람 한 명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구 한 사람 선택하시고 1대1 채팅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1대1 채팅. 자, 1대1 채팅 누르니까 이렇게 친구와 대화 나눴던 이런 것들이 나올 거고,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는 곳에 깜빡깜빡 커서가 깜빡이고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해시태그, 맨 끝에 해시태그가 있었죠? 그 앞에 보면 이모티콘, 이렇게 웃는 모양의 이모티콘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모티콘. 자, 요 이모티콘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모티콘을 누르니까 요 상단에 여러 가지 이모티콘이 또 이렇게 보이시죠? 자, 요 보이시면 요걸 하나씩 눌러보시면 그 밑에 또 하단에 여러 가지 이모티콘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모티콘을 다운로드 받지 않거나 혹은 이모티콘을 한 번도 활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요 이모티콘이 몇 개 없을 겁니다. 자, 무료로 카카오톡에서 이모티콘을 제공하는 것도 있고 유료로 돈을 내고 이모티콘을 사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강의 안에 있는 건 이모티콘을 구매한 겁니다. 구매한 겁니다. 자, 왜 나는 이런 이모티콘이 안 보이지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이모티콘만 이렇게 표시가 되기 때문입니다. 나머지는 돈을 주고 구매를 하시거나 무료로 제공할 때 다운로드 받아 놓으셔야 합니다. 자, 이모티콘을 눌러보시고 하단에 또 이모티콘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눌러서 선택이 되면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전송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이모티콘이 이렇게 전송이 됩니다. 마찬가지 시간, 날짜와 시간이 표시되면 전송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모티콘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특수 이모티콘 보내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모든 앱 보기 카카오톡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찬가지 친구 목록 친구 한 사람 선택해 주시고 1대1 채팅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1대1 채팅, 1대1 채팅 누르시고 이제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는 입력창이 나왔죠. 자, 입력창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메시지를 입력하는 입력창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르시니까 자판이 이렇게 올라왔죠. 글을 입력할 수 있는 자판이 올라왔는데 이번에는 특수 이모티콘 활용할 거니까 요 숫자 위에 보면 여러 가지 모양의 아이콘들이 있는데 맨 앞에 보면 여기 스마일하고 있는 이모티콘이 보이시죠? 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누르시면 또 엄청난 여러 가지 이모티콘들이 이렇게 보이시죠? 네. 자, 요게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에 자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이모티콘들입니다. 자, 요 중에서 전송할 이모티콘을 하나 고르셔서 전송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하나를 고르시면 이렇게 이모티콘이 이렇게 첨부가 되죠. 네, 앞에 이모티콘이 이렇게 첨부가 되고 글을 입력하실 거면 그 옆에 이렇게 글을 눌러서 글을 입력하시면 되고, 지금 우리는 이모티콘 하나만 전송할 거니까 확인하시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이모티콘은 우리가 뭐 기쁠 때, 슬플 때, 즐거울 때, 화날 때, 짜증날 때, 행복할 때 요런 것들을 이모티콘으로 표시해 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누르시면 이렇게 웃는 모습의 이모티콘이 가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날짜, 시간이 나오면 전송이 된 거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